또 우리 가을님이 보내주신 어, 고구마 오늘 우리 아이들하고 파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캐시야, 어, 저 고구마 어, 마루 그렇게 좀 담아라. 니가하고 담아가지고 파티 한번 해보자. 알았지? 이거 봐라. 마루는 그 기다리고, 알았지? 마루는 기다리고. 캐시 가보자. 이리 이리 이리. 고구마 저 마루 그렇게 다 자축에 마루 그렇게 담아라. 옳지? 마루 그렇게 담아라. 옳지. 아이고 저 이건 니 그렇게 담아. 니 그렇게 담아라. 옳지? 니 그렇게 담아. 일로. 옳지. 담아. 나 옳지. 잘했어. 이리 앉아라. 앉아라. 우리 어, 마루하고 파티 한번 해보자. 이. 알았지? 맛있게 먹어보자. 지금부터 어, 고구마 파티 한번 해보자. 캐시하고 마루하고 먹어. 캐시 먹어. 먹어. 가을님이 고구마를 너무 많이 보내주셔갖고 두 달 동안 내내 먹고도 남았습니다. 이 그릇도 가을님이 보내주시고 아이들 가을님 덕분에 포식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먹고 고구마도 엄청 어, 달고 맛있었습니다. 아이들 고구마 너무 잘 먹네요. 니 너무 거 먹지 마라. 너무 거 와 먹노? 캐시, 캐시 잘 먹었습니다. 옳지. 인사도 잘하지 우리 캐시. 마루하고 잘 먹었지? 응? 다음에 또 줄게. 알았지?